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부모님이 살고 계신 아주 오래된, 예, 흙벽돌 집인데 평수가 뭐 한 십오 평 정도밖에 안 되는데 흙벽돌 집이라서, 어, 그냥 부수고 다시, 어, 새로 지을까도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우리 또 바로 윗집에 사시는 분이 아주 예술적으로 집을 꾸며 놓은 거를 보고서 의뢰를 했더니 그냥 부수지 않고 리모델링을 하면, 지금은 이제, 어, 흙벽돌집을 찾아보기 힘들기 때문에 리모델링을 하면 아주 멋있다고 해서, 어, 저희가 부모님이 살고 계신 집을 완전히 농가주택을 아까 진짜 멋있게 최저 비용으로 리모델을 하려고 이렇게 전부 다 뜯었습니다. 오늘 이제 공사한 지 한 십 일째, 아니 칠 일째 됐구나. 칠 일째 됐는데 웬만한 거 다 뜯어내고 위에 지금, 어, 옛날, 예, 서까래 같은 것들이 막 부러진 것들이 있고 그래가지고 철근으로 이제 보강도 다 했습니다.
자꾸 가로로 찍어야 되는데 세로로 나온다.
철근도 보강도 하고 뭐 창문도 좀 더 크게 내고, 어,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와, 너무 어설퍼요. 예, 너무 어설픈데 나중에 완전히 이렇게 리모델을 한 상태에서 보면은 아주 진짜 새로운, 어, 아주 멋진 농가주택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됐습니다. 그리고 십오 평이라서 집터는 거의 한 뭐 백칠십, 팔십 평 정도 되는데, 이번에는 아예 이제 조경도 좀 꾸미고, 그 다음에 뭐 파라솔 같은 것도 좀 갖다 놓고, 그 다음에 뒤뜰은 또 이렇게 지난번에 한번 보강토로, 어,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평수가 지금 훨씬 넓어졌어요. 그래서 한 주차장도 한, 어, 세 대 정도 차도 세울 수 있게끔, 지금은 뭐 담장이 있고, 어, 여기는 이제 고추 말렸던, 음, 기계가 있었던 건데 요번에 이제 정리를 했습니다. 나지막한 봉당도 있는데 저 봉당을 이제 전부 다 데크로 좀 널찍하게 전부 다 이렇게 뺑 돌려가면서 데크를 만들 겁니다. 음.
아, 여기다 좀 우리가 요 십오 평 정도 되는 요 방에서 어릴 때 우리가, 어, 일곱 식구가 여기서 방 두 칸에 이렇게 다 살았다는 게 참 지금 생각하면 너무 신기합니다. 예. 약간 부엌이 이렇게 좀 나지막하게 좀 꺼졌었는데 부엌을 이제 안방하고 거실하고 전부 다 이렇게 같이, 예, 평행이 되게끔. 그리고 이 바닥은 지금, 어, 구들장이 깔려 있거든요. 구들장이 깔려 있는데 이 구들장은, 어, 그대로 놔두고 그냥 시멘트 칠해서 그 위에다가 이제 나중에 그 보일러를 그냥 갖다 까는 거거든요. 근데 수상한 보일러라고, 어, 이 보일러가 아주 상당히 열 전도율도 좋고 해서 이제, 어, 요즘 아주 핫한 보일러입니다. 그래서 그냥 시멘트 안에 보일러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바닥 시공을 전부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는 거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야, 진짜 이게 그 정말 극한 직업입니다. 이게 옛날 흙벽돌집이라서 먼지 진짜 많이 나고, 아, 그래도 사실 이런 분들이 있어서 시골집을 이렇게 리모델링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워낙 뭐 옛날에는 출입문이 작아, 나지막하고 작았으니까 이걸 좀 넓히다 보니까, 예, 그리고 저게 막 불안해요. 쓰러질까봐, 예, 무너질까봐. 그래갖고 계속 보강을 하면서 철골, 철골조로 이렇게 보강을 하면서 작업을 한 거라서. 하도 오래된 집이라서 막 빗물이 막 조금 조금 새가지고 곰팡이도 많이 나고, 부모님이 이제 여기서 계속 사셨으니까, 아, 좀 미안할 정도로. 음. 이렇게 이제 완전히 리모델링을 싹 해서, 어, 하게 되면 이제 사실 부모님들도 굉장히 막 뿌듯해 하시지 않을까, 기-, 음, 그럴 것 같아요. 새참 시간에 이렇게 막걸리 소주 한잔 하시고,